우리가 좋은 대학을 상향으로 쓸 때 학생부 교과가 아니라 학생부 종합으로 씁니다. 생기부를 심리학과로 맞추잖아? 그러면 삼 학년 때 심리학과밖에 종합으로 못 쓰는 거야. 종합을 써도 높은 대학을 못 가는 거야. 자, 내 내신이 이 점 일이에요. 그러면 학종으로 심리학과 어디 갈 수 있을까? 일단 서현고, 서성한 중까지는 심리학과를 갖고 있어요. 근데 경외시, 건동홍, 국숭세단 전부 다 심리학과가 없어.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점 일로 서성한 중을 못 가잖아? 그러면 경희대, 외대, 시립대 못 쓰지. 건국대, 동국대, 홍익대 못 쓰지. 국민대, 숭실대, 세종대, 단국대 못 쓰지. 왜? 심리학과가 없거든. 광운대, 가톨릭대 써야 됩니다. 근데 인하대랑 아주대가 심리학과가 있긴 해요. 그럼 이 점 일로 중앙대 못 가는 순간 건동홍이란 선택지도 없어. 국민대, 숭실대란 선택지도 없어. 바로 인하, 아주, 가톨릭 써야 돼. 선택지가 없다는 겁니다. 그럼 삼 점 중반이면 심리학과 쓸 대학 맞냐? 한림대 심리학과 학종 평균 등급이 삼 점 육입니다. 근데 얘가 만약에 철학으로 생기부 맞췄으면 삼 점 육으로 가톨릭대 심리학과는 못 가더라도 가톨릭대 철학과는 갈 수 있어. 그러니까 심리학과는 내가 삼 점 중반 맞고도 지방대를 갈 수 있다. 그 정도 아니면은 심리학과 생기부 맞추지 말라는 거야.